아니 근데 선생님, 여행지 로컬 시장 먹거리도 되게 맛도 있고 재미도 있잖아요. 광저우에는 그런 로컬 시장 먹거리 있을까요?
예, 광저우에도 그 우리가 얘기하는 로컬 시장 또는 재래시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.
음.
아, 여행객으로서 또 광저우의 미식이라고 하면 아, 바닷가에 있는 수산시장, 황사 수산시장이라고 크게 있는데 이런 것은
음. 오. 어.
음.
아, 가서 구경도 하고 또 가서 직접 먹어보는 것으로 아주 추천할 만할 것 같습니다.
아, 저렇게 생긴 곳이군요, 수산시장.
어, 되게 현대적인 느낌이 나네요.
예. 예.
오, 야, 우리랑 비슷해요. 노량진도 그렇고 요새 깨끗하게
아.
어, 진짜요?
돼가지고.
해산물이 엄청 많네요.
오,
이 층에 가면 식당들이 있습니다. 그 식당, 예, 우리하고 구조가 똑같습니다.
똑같네, 우리랑.
음.
예.
그렇게 가면 어, 이제 요리를 해주는 거죠. 요리, 이제 요리값을 받고 바지락 하나는 이렇게 좀 맵게 볶아달라 정도만 얘기를 하시면 훨씬 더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
아. 아.
아유, 네, 좋습니다.
네.
예.
어, 왠지 그 시스템 우리랑 많이 비슷한 것 같아서 어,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근데 보고 있으니까 확실히 침이 고입니다. 근데 우리 황영진 씨가 계기자 아니겠어요?
네. 네네.
광저우 미식기행에서 빠지면 아쉬울 요리들을 또 알아봤다고요?
아. 아, 있습니다. 바로 한국에 백숙이 있다면 중국엔 바로 이것이 있습니다.
음.
중국 토종닭의 맛을 살린 바이치에이지. 아, 이거 기가 막힙니다.
아.
예, 한번 보시죠. 네.
토종닭이 생각보다 커, 커 보이진 않아요.
어, 저렇게.
이제 白란 거는 이제 하얗다는 뜻이고 切는 자르다는 뜻입니다.
네.
이렇게 자른 거죠.
음.
鸡가 이제 요, 이 닭이라는 뜻인데,
아.
예. 아, 근데 화면에서 보니까 이게 좀
어,
네.
뭐랄까 되게 심심해 보여요.
예. 어, 이렇게 특별히 많은 양념을 하지 않고 강한 양념을 쓰지 않고 어, 삶아서 이제 내는 요리죠.
어.
음.
그런데 우리는 백숙을 국물에 푹 이렇게 흥건히
아.
그렇죠.
담가서 먹는 아,
죽도 좀 들어가고
맞아요.
탕을 중심으로 하는 요리고 어, 저쪽은 다
찹쌀죽도.
음.
건져내서 고기만 하기 때문에 고기만 사용하기 때문에 예,
수육이구나, 약간.
어,
그렇죠.
그렇습니다.
예.
맞아요.
닭수육.
어, 어, 어.
닭수육. 저 먹어봤어요.
음.
아주
그래요.
오.
태어나서 그렇게 부드러운 닭가슴살을 먹어본 적이 없을
아, 부드럽구나.
아주 촉촉하고
정도로 네,
부드러워.
부드럽지요.
백숙 못지않게 엄청 부드러워요.
음.
음.